충북의 대표 과일인 사과와 배, 복숭아가 2019년 대한민국 대표 과일 선발대회에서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 2019년 대한민국 대표 과일 선발대회에서 사과와 배, 복숭아가 각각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밤과 대추는 우수상에 선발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특히 충주에서 과일 세 종류가 한꺼번에 입상해 우수한 품질을 자랑했습니다. 2019 충청북도 자원봉사센터 송년 컨퍼런스가 S컨벤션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자원봉사 관리자를 격려하고 자원봉사 관계자들 간 소통을 통해 연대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는 우수 자원봉사 프로그램 사례 발표, 우수 직원 표창, 장기 근속 직원 공로패 수여, 자원봉사 활동 영상 시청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격려사를 통해 충북에 큰 일이 생기면 가장 먼저 찾게 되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라며 고마움을 표하고 내년에도 함께하는 충북을 위해 애써주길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제38대 김장회 충청북도 행정부지사가 16일 도청대회의실에서 취임식을 갖고 공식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김장회 행정부지사는 제37회 행정고시에 합격해 충북도청 사무관을 시작으로 행안부 회계공기업과장, 충북도 기획관리실장, 주 캐나다 대사관 공사참사관 겸 총영사 등을 역임했습니다. 김장회 행정부지사는 취임사를 통해 강호축이 본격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도정 역량을 집중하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응한 신산업을 확대 육성해 나가는 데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충청북도는 16일 도청 대회의실에서 제17회 국제바이오 의과학 실험 경연대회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시상식은 이장섭 정무부지사와 최영석 충북대 교무처장, 정구민 21세기 생명과학 문화재단 이사장, 경연대회 수상자 등 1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는 경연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47팀에 대해 상장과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한편 올해 대회는 지난 10월 26일 오송 CV센터에서 열렸으며 160팀이 참가했습니다.
KTX 오송역 연간 이용객이 개통 이래 처음으로 800만 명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충청북도에 따르면 올해 1월에서 11월 오송역 이용객은 781만 7,526명이며 최근 5년간 오송역의 이용객 증가율은 평균 28%로 500만 이상 역사 중 광주 송정역에 이어 2위를 차지했습니다. 지금의 증가 추세로 보면 연말에는 연간 이용객 800만 명 돌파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매년 100만 명 이상의 오송역 이용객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는 만큼 수년 내에 오송역 1000만 시대가 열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충북도 내 공립유치원과 초등학교, 특수학교 통학버스에 아동보호장구가 설치됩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내년에 통학버스 이용 아동들의 안전을 위해 유치원 15곳과 초등학교 110여 곳, 특수학교 한 곳에 모두 1,700여 개의 아동보호용 카시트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또 사립유치원 80여 곳에도 카시트 설치비를 지원합니다. 청주시가 우리장 함께 담그기 체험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1,100명으로 내년 2월부터 10월까지 청주 지역 5개 농장에서 국산 콩을 사용해 전통 방식으로 된장과 간장을 담그는 방법을 배우고 담근 된장과 간장은 가져갈 수 있습니다. 체험 비용은 1인당 14만 원으로 희망자는 다음 달 10일까지 청주시 통합 예약 시스템이나 체험 희망농장, 청주농업기술센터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핫앤스파이시 푸드 페스티벌이 오는 20일부터 25일까지 제천시 명동 갈비 골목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매운 돼지갈비찜, 땡초 제육볶음, 매운 짬뽕, 매콤 쭈꾸미, 빨간 오뎅, 핫 불고기, 불닭치킨 등을 선보입니다. 또한 입안의 얼얼함을 가셔줄 아이스크림, 군고구마, 달고나 등 메뉴의 디저트 존도 마련됩니다. 진천군이 미세먼지로부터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한 미세먼지 쉼터를 운영합니다. 진천군은 환기 설비 등을 갖춘 도서관, 마을회관, 경로당 등 59곳을 미세먼지 쉼터로 지정해 내년 3월까지 운영할 계획입니다. 충북도 내에서 운영되고 있는 미세먼지 쉼터는 영동군이 298곳, 청주시가 188곳 등 모두 788곳에 이릅니다.